최고수준해법수학 97페이지 4번 문제 풀이 시작하겠습니다. 다음 그림과 같이 이차함수 y는 4분의 1 x제곱의 그래프의 일부인 곡선 OA를 원점 O를 중심으로 점 A가 x축 위의 점 A-에 오도록 시계 반대 방향으로 회전하였다. 두 점 A, A-의 x좌표가 각각 4와 마이너스 4루트 2일 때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색칠한 부분의 넓이가 이렇게 바로 구하기 힘든 경우는 잘라 붙여서 넓이를 구하는 경우가 많아. 1번부터 풀어보자. 1번 점 A의 좌표를 구하여라. A는 y는 4분의 1 x제곱 위의 점이니까 x에다가 4를 대입하면 A의 좌표를 구할 수 있지. 그래서 y는 4분의 1에다가 x에다가 이제 4를 대입하니까 4의 제곱 16 해주면 y좌표가 4가 돼서 A는 4,4가 된다. 2번 각 A-OA의 크기를 구하여라. 자, 여기 A-OA의 각의 크기를 구하라고 했어. 그런데 우리가 어떤 성질을 알고 있냐면 정사각형이 있고 여기서 대각선을 그렸을 때 여기 있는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어. 여기가 90도잖아. 근데 이걸 반으로 나누니까 여기 각의 크기가 45도가 된다는 걸 알고 있지? 그런데 여기서 A가 4,4라고 했단 말이야. 그러니까 이 사각형이 정사각형이 되는 거고 이게 그 대각선이 되는 거지. 그럼 이 각의 크기가 45도가 돼. 그러면은 요 나머지 각은 180에서 45도를 빼주면 구할 수 있지. 그래서 135도가 된다. 3번 색칠한 부분의 넓이를 구하여라. 처음에 이런 도형의 넓이는 잘라붙여서 넓이를 구할 수 있다고 했지? 우리가 곡선 OA를 회전시켜서 OA-를 얻은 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잘라서 여기다 붙이면 그 모양이 일치할 거야. 그러면 우리 결국 이 부채꼴의 넓이를 구하면 되겠다. 부채꼴의 넓이 구하는 공식은 파이 r 제곱 곱하기 360분의 중심각 x 이렇게 구하는 거지. 그런데 이 부채꼴의 반지름의 길이는 OA-의 길이와 같으니까 반지름은 4루트 2가 되고 중심각은 아까 전에 2번에서 구했던 것처럼 여기 135도가 된다. 그래서 부채꼴의 넓이를 구해보면 파이 곱하기 4루트 2의 제곱 곱하기 360분의 135도. 계산해보면 파이 곱하기 16 곱하기 2니까 32 곱하기 360도분의 135도 이렇게 약분하면 8분의 3, 또 이렇게 약분하면 4가 되니까 12파이. 그래서 부채꼴 이 부분의 넓이는 12파이가 된다. 그러면 색칠한 부분의 넓이도 12파이가 되는 거지. 그래서 3번의 답은 12파이가 된다. 자, 이렇게 최고수준 해법수학 97페이지 4번 문제 풀이 마치겠습니다.